고기를 집에 있는 거를 구이용으로 아무개나 잽싸게 뽑아가 맛있고로 한입 아 해보이소. 먼저 양념장부터 맹글어 볼게요. 고춧가루 1스푼 7g, 설탕 1스푼 10g, 소고기 다시다 10분의 1스푼 1g. 입마에게 좁게 들어가줘야 맛집 소리 듣는 고깃집 파채 맛이 난다 아닙니까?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진간장 1스푼 8g, 양조식초 1스푼 8g, 매실액기스 1스푼 10g, 고추장 1스푼 퍼가 30g, 사이다를 아무개나 2스푼 16g, 간마늘 4분의 1스푼 5g, 미원을 요만치 한 꼬집 넣어주고 후춧가루를 살짝만 뿌리가 골고루 섞어가 4시간 정도 냉장 숙성을 시켜주이소. 그러고 대파를 300g을 썰어줄 게라예. 한 번에 묵기에 너무 많다 하면 대파를 쪼매씩만 채를 썰어가 그때그때 양념을 들어가 버무리가 무주는 것도 good good good. 대파는 저처럼 칼로 채를 썰거나 채칼로 썰거나 또는 썰리가 나오는 걸 사가 쓰거나 알아서들 하시고, 매운맛이 너무 강한 대파는 찬물에 한 10분을 담가준 다음에 물기를 완전히 털어내가 양념을 부어줘야 파채가 물바다가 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고 무침 묵기 직전에 통깨 반스푼 3g, 참기름 1스푼 5g을 넣고 슬렁슬렁 양념을 묻히가.